오늘 말씀 제목은 여호와만 섬기십시오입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 제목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호와만 섬기십시오. 여호와만 섬기십시오. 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를 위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첫 제단을 쌓았던 세겜에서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역사를 회상시키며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남기고 싶었던 유언을 전하면서 이를 따르겠다고 다짐을 받아내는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유언으로 백성들에게 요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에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첫째, 여호수아의 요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이었습니다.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이게 유언의 핵심입니다. 여호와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여러분 결단을 요구합니다. 신앙 공동체는 같은 신앙을 결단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같은 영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고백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주님이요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기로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을 들이고 의로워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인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아니면은 믿음의 사람들로부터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전해 듣고 아, 예수님이 주님이다, 구원자라고 고백하시고 믿기 시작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모두 크고 작은 결단을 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다시 한번 여호와만 섬기겠다는 결단을 받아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하늘나라 가기 전에 이 백성들에게 자기 입으로 여호와만 섬기겠다라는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피 끓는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로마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자기 입으로 시인함으로 구원을 확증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참된 지도자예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향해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생명이 꺼져가는 그 순간에도. 과거 모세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나라, 제사장 나라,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십계명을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때 백성들은 이 계명을 지키겠다고 스스로 맹세했습니다. 결단한 것입니다. 그 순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언약 백성이 된 거예요. 십계명을 기본으로 해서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사랑과 인내와 공의로 다스렸습니다. 지금도 다스립니다, 여러분. 잘하면 칭찬하시고 잘못하면 사랑의 채찍으로 징계하십니다. 마치 독수리가 새끼를 지키고 키우듯 불꽃 같은 눈동자로 늘 지켜주십니다. 여호수아는 아브라함이 첫 제단을 쌓았던 세겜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을 백성들에게 다시 상기시키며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올 연말 이제 다 돼갑니다. 또 내년 시작하는데 우리도 스스로 내가 주님 앞에 결단했던 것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새롭게 언약을 체결하는 그런 마음, 그런 기도하는 기간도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가장 큰 계명은 여러분 1계명부터 4계명입니다. 여러분, 핵심은 1계명, 4계명이 계명의 핵심이 들어갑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여호와만 하나님으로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그게 맹세가 십계명입니다. 그 결과 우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오직 여호와만 경외하고 온전히 섬기며 이를 위해서 메소포타미아의 우상들과 애굽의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신앙의 결단 요구입니다. 과거 엘리야의 선지자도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동일한 요구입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신앙 결단이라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그의 백성은 엘리야의 요구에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신앙의 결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선택의 순간마다 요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모든 우상을 제거하라. 여러분, 이 질문, 이 명령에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연말인데 우리도 대답해야 됩니다. 머뭇거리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신앙이 후퇴된 것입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까? 네. 우리 마음이 머뭇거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섬기면은 내가 또 놓쳐 잃어버려야 될 게 있잖아요. 그 우상인데, 우상이 뭡니까? 좋아하는 거잖아요. 이것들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다는 십자가의 은혜의 맹세, 그것이 여러분 사라지면은 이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다양하고 교묘한 우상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돈, 물질이 우상입니다. 아, 예수 믿으면은 돈이 들어간다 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돈이 우상이에요. 그래서 대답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주일 예배를 뒤로 미루고 직장 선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도 역시 직장이 돈 벌이 수단이니까 그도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스포츠가 우상입니다. 영국에 가면은 축구가 굉장히 <clears throat> 국민 스포츠가 되어 있습니다. 주일날 예배드리는 사람 거의 없고 이 축구장에 사람들이 가득가득 모여 있습니다. 이 스포츠가 우상인 거예요. 운동에 빠져서 주님 뒷전입니다. 주일 예배 섬기면은 운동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대답을 잘 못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게임이 우상입니다. 게임에 빠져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도박, 술, 쾌락이 우상인 사람도 있습니다. 또 명예가 우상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시대 풍토에 의하면 가정이 우상이 된 사람이, 우리 가정을 잘, 여가 활동을 잘해야지, 멋지게 보내는 것, 이런 것이 우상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든 우상을 제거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결단을 보여달라고 한 것입니다. 백성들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백성들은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결단했습니다. 16절입니다. <clears throat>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리오리 하오리. 아니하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대답을 듣고 어떤 <clears throat> 말을 하고 있습니까? 여호수아는 백성들의 대답을 듣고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한 번 더 다짐을 받고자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9절에 이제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만일 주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좋게 하신 후에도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고 거듭 경고합니다. 이 19절 말씀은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만으로서 거룩한 하나님을 섬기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적인 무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렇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절실히 필요하다는 복음의 진리가 담겨 있는 거죠. 너희들 스스로 결단했지만 지킬 수 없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은 우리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에게 자신들이 반드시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다시 대답했습니다. 21절 보십시오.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두 번 대답한 것은 반드시 지키겠다는 맹세와 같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두 번이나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하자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22절 보십시오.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그들의 고백이 변개할 수 없는 맹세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각자의 입으로 맹세했고 그들 스스로 그 보증이 되었습니다. 만약 이 언약을 어긴다면 그 배신의 대가는 자신들에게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 22절 후반절에 우리가 증인이 되었다고 다시 얘기했습니다. 여호수아의 말에 확인한 거예요. 그러자 여호수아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라고 그들의 행함을 요구했습니다. 신앙의 결단은 행함으로 이어져야 진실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성들은 24절 보십시오. 행하겠다고 또 대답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이제 다시 또 대답한 거예요. 지도자 여호수아의 간절한 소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려 네 번이나 하나님만 섬기라고 백성에게 요구했고 백성으로부터 네 번이나 다짐을 받았어요. 네 번이나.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결코 잃지 않기를 원하는 여호수아 지도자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유언은 세월을 넘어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에게도 또다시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번이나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큰소리 쳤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후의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결국 실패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인간의 의지는 너무나 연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베드로 사도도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얼마나 큰 소리 쳤습니까? 세 번이나 그는 결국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 베드로를 찾아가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늘 겸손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결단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결단을 지켜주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주님입니다. 우리의 결단은 나의 의지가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에 의해 은혜에 의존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단해야지 하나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주님을 영접해야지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는 겁니다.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의 은혜로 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 고백입니다.
오늘 각자 진지하게 신앙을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그 결단을 지켜주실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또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부담감이 아니라 거룩한 의존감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여 평안하게 믿음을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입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